Do it, do it.
What's up with me? 달콤한 헷갈림. Boy, you got me nerdy. 이 떨림은 nerdy. You got me nerdy. R D Y. Catch my nerdy sign. N E R D Y. 숨길 수 없던 떨림이 내게 질린데도 it's fine.
Spotlight Rookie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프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프아이입니다.
긴장? 긴장보다는 떨려요. 빨리 올라가고 싶어요.
너무 잘하고 싶기 때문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만의 특별한 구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데뷔하고 첫 무대 할 때 너무 떨려서 한 노래를 들었는데 이제 거기서 뭔가 무너지지 말자 이런 노래였는데 그 제목이 돌덩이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오늘 좀 힘이 필요한 사람이 이렇게 잔디를 깔아주면은 그 위에 이렇게 돌덩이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게 저희의 구호입니다. 절대 무대에서 무너지지 말자.
누가 받을래 오늘? 어, 내가 받을래.
그래. 시작. 이프아이 이프아이 화이팅! 돌덩이!
야! 오늘, 오늘 잘할 것 같아.
엄마가 오늘 기운이 좋아. 왜냐면 Simply K-pop이잖아.
맞아. 우리 무대 아리랑 티비에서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어색해 죽겠어 지금 이 party. 널 발견한 순간 달라진 공기. 처음 느낀 감정은 out of the blue.
저희 Nerdy는 되게 퍼포먼스는 강렬한데 노래는 shy한 분위기인 곡이라서 뭔가 퍼포먼스와 반전되는 매력을 많이 느끼실 수 있는 곡입니다.
Boy, you got me nerdy. 떨리는 nerdy. N E R D Y. Catch my nerdy sign.
N E R D Y 이런 가사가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때 저희의 스토리텔링이 담겨 있거든요. 이게 N이거든요. N, N 할 때 일렁이는 이 마음, 에?
간지럽고 설레는 이! 이게 이예요. 이 마음은 뭘까? 아, 이거구나 하고 깨닫는 사인인데 한번 다 같이 보여드릴까요?
좋아요.
아, five, six, seven, eight.
N E R D Y, Catch my nerdy sign.
제 생각에는 카시아인 것 같아요.
음.
카시아가 무대에서는 머리 묶을 때도 시크한 표정으로 사람들에게 되게 놀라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막상 대기실로 내려와서 저희끼리 얘기를 할 때는 말투부터 막 애교가 많아지면서 아 언니 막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서 그런 시크한 이미지보단 다정한 이미지가 되는 것 같아요.
아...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태린 언니인 것 같습니다. 이 태린 언니가 이제 춤을 굉장히 잘 추기 때문에 카메라에서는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되게 다 이렇게, 이렇게 카리스마를 이렇게 찢어놓지만 이제 평소에는 굉장히 진짜 고양이처럼 이렇게 혼자 이렇게 쪼그려 앉아가지고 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모습이 엄청나게 반전 매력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프아이의 태린이에요. 저는 스무 살이고요. 제 목소리가 이런 건 감기가 걸렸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무대 서는 것에 무리는 전혀 없어요. 그저 짱구가 됐을 뿐이에요.
저희는 막내즈인데요.
맞아요.
저희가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어요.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제가 미션을 드릴게요.
뭔데요?
일렁이는 할 때 약간 표정을
네. 뭐 일렁여줘요?
네.
<laughs> 혹시 일렁이는 표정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시작. 그거는 일렁이는 게 아니잖아요.
좀 안 일렁였어?
네.
<laughs> 무대에서 한번 해볼게요.
일렁이는 파도가 다가 높은
여기 보시면 지금 엔딩 요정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그리고 있거든요. 그 라희 언니가 이렇게 엄지손가락에 그린 <laughs> 하트를 이렇게 날리면 사샤가 이렇게 뭐 받아 먹어요. 이렇게.
맞아, 맞아. <laughs> 진짜 가까웠을 것 같아.
어색해 죽겠어 지금 이 party. 널 발견한 순간 달라진 공기. 처음 느낀 감정은 out of the blue. 일렁이는 파도가 다가온 눈치 없는 내 친구 자꾸만 selfie. 애써 못 본 척 지난 척
괴물 신인 이프아이가 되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이제 딱 신인분들이 나오면은 괴물 신인이라는 타이틀이 많이 붙잖아요. 저희도 그런 타이틀을 한번 가져가서 괴물 신인으로서 활약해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마음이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이건 예상 못한 timeline. 그래 흥미롭기는 해. 시간이 갈수록 내 맘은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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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 내 맘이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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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 My heart goes What's up with me? 달콤한 헷갈림. Boy you got me nerdy.
저희만의 한계를 두지 않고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이프아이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항상 팬분들과 저희를 위해서 일해주시는, 같이 함께 일해주시는 스태프분들에게도 감사함을 잊지 않으면서 앞으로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이프아이가 되겠습니다. 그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예.
<laughs>